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현재 시간은 저녁 열두 시고요. 어, 열두 시고 이제 곧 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워렌 버핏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내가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지 못하면 평생 일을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어, 누구나 집에 컴퓨터 한 대, 두 대는 있을 거고요. 전업 트레이더나 전업 투자자 같은 경우는 보통 어, 매매하는 컴퓨터 그리고 지표를 어, 볼 수 있는 컴퓨터가 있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두 대 정도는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 컴퓨터를 이용한 어, 수익 창출할 수가 있는 그런 오토 시스템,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갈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게임즈나 엔씨소프트, 어, 시가총액이 조 단위에 달하는 어, 대한민국의 대표 어, 게임 기업인데요. 그 게임 산업, 게임 산업에 대해서 그 시장에 대해서 이제 거래소라는 게 있습니다. 뭐 아이템베이나 그리고 바로템이라는 거래 사이트인데, 그 거래 사이트의 캐릭을 뭐 많, 비싸게는 몇 천만 원, 억 단위, 그리고 적게는 뭐 몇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서는 주식을 기업이 어, 주식을 발행해서 그 기-, 주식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게 증권거래소고, 어, 코인 같은 경우는 어, 암호화폐 뭐 이런 것들을 거래할 수가 있는 코인 시장이 있고, 그리고 분양, 어, 이제 애완동물 같은 경우를 이제, 어, 분양을 하고 입양을 하는, 어, 그런 경매 사이트, 뭐 분양 사이트 이런 게 있고요. 어, 다양한 거래소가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얼마든지, 어, 뭐 집이나 뭐 건물 같은 경우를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있는, 어, 경매 사이트라는 게 또 있죠. 어, <clears throat> 부동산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어, 경매로 이제 거의 대부분, 어, 넘어가는 거를, 어, 싸게, 어, 유찰이 되면은 보통, 어, 계속 계속 한번 유찰될 때마다 감가상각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떠한, 어, 본인들이 노력을 하, 어떠한 시장에서 본인들이 노력을 한다면은, 어, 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고 근로소득에 의존한, 어, 그런 수익에 의존해서 살아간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 제가, 어, 빵원이 됐잖아요. 빵원이 됐기 때문에 자, 이제 어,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어, 계정을 이렇게 해서 다계정, 어, 리니지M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자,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는 분야에서 일 차적으로 수익을 창출해내는 게 가장 빠릅니다. 예, 보, 어, 본인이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어, 그 장사하는 메뉴에 대해서 더 많이 신경을 써서 어, 브랜드화를 하는 게 더 빠르고요. 그리고 본인이 뭐 프로게이머거나 뭐 어떠한 게임을 잘한다 그러면은 그 게임에 관련된 부분에서 돈을 벌면 되는 거고요. 어, 만약에 이제 애완동물을 동물을 잘 키우, 잘 키우고 동물 관리를 잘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뭐 애완동물을 이제 음, 분양을 하고 입양을 하는 그런 거래 사이트에서 어, 수익을 창출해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두 번째, 어, 제가 어, 두 번째 수익 구조 같은 경우는 어, 이 엔씨소프트라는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을 통해서 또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바로템이라는 거래 사이트에서 캐릭을 사서 캐릭을 되팔고 어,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거래소 자체가 시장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그 시장에서 어, 사서 팔고, 그리고 어, 자체 생산을 해서 어, 거래를 하고 이런 것들을 어, 한번 해가지고 수익 구조. 근데 이 리니지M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수익 구조가 그렇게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부수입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자는 동안에도 어, 어떠한 아이템을 먹거나 이런 식으로 부가적인 수익 창출을 위한 그런 부분입니다. 이게 결국에 어, 이 부분이 결국 <clears throat> 결코는 주 수입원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어, 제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어, 이 부분은 큰 돈이 되지 않고 부가적으로 어, 제가 만약에 어, 어떠한 뭐 이제 리스크가 생겼다던가 뭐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도움이 될 수가 있는 부가적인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부수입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늘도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또 이제 저녁 열두 시까지 해서 어, 근래에 삼 일 동안 혼자 했기 때문에 어, 몸이 되게 많이 안 좋고 어, 그런데요. 예. 그래서 어, 초밥맨TV 두 번째 어, 수익 창출 부분은 어, 이 게임 오토 프로그램을 어, 이게 오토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에요. 불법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번 어, 수익을 창출해 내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티비였습니다.